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요구할 수 있는 권리. 네. 지난주까지 마태복음 6장에 나와 있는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는데요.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가 누가복음에도 기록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누가복음에 있는 내용이 마태복음과 크게 다르지 않기 때문에 그 내용은 살펴보지 않겠는데, 누가복음에는 특별히 예수님께서 그렇게 기도를 가르쳐 주시면서 하나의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아무 때나 제 아내에게 먹을 걸 달라고 합니다. 밥을 좀 차려달라고 아무 때나 얘기해요. 요즘은 식사 때가 아닌데 밥을 차려달라고 했다가 프라이팬으로 맞았다든지, 은퇴하고 두 끼 이상 집에서 먹다가 쫓겨났다든지 뭐 이런 이야기를 흔히 듣지만, 저는 20년 전에 제가 제 아내를 구해주었고 제 아내는 저에게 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고 있기 때문에 저는 아무 때나 먹을 걸 차려달라고 할 수 있는, 밤늦게도 라면을 끓여달라고 할 수 있는 권리가 저에게 있다고 저만 혼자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할 수 있지만 다른 남자분들은 그렇게 하시면 큰일 납니다. 그런데요, 저는 아내에게 언제든지 밥을 달라 요구할 수 있는 권리가 저에게 있다고 생각하는데, 또 한편 제 아내가 그렇게 음식을 차려줄 때마다 고마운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늘 고맙다고 잘 먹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김치 하나면 되는데 이것저것 차려주어서가 아닙니다. 저의 요구를 들어준 것이, 저에게 밥을 차려준 것이 고마운 겁니다. 여러분, 제 말에 모순이 있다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밥을 차려달라고 요구할 수 있는 권리가 나에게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 권리를 행사할 때마다 감사한 마음이 든다면 그건 처음부터 권리가 아니거나 아니면 감사하다는 말은 형식적인 인사말일 겁니다. 사람들은 인사말로 감사하다는 말을 하기도 하니까요. 그러니까 나에게 권리가 있다 생각해서 요구하지만 정중히 요구할 수도 있고 고맙다 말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혹시 그 요구를 상대방이 거절한다면 그렇게 거절할 수 있는 것도 그 사람의 권리니까 괜찮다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몹시 서운하고 또 불쾌할 수 있습니다. 너무 복잡하죠? 네. 근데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신 비유가 이렇게 복잡합니다. 저는 예수님의 비유가 무슨 의미인지를 여러분과 함께 생각해 보고 싶은데요. 제가 과연 이 비유의 의미를 설명하면서 여러분을 계속 깨어 계시도록 할 수 있을지 심히 걱정이 됩니다.
팔레스타인 지방에서는 더운 날씨 때문에 사람들이 낮에는 여행을 못하고요. 보통 해가 질 때쯤 여행을 시작했어요. 그렇게 해질녘에 출발해서 부지런히 길을 가도 한밤중이 돼서야 다른 마을에 도착하게 되고, 그래서 때로는 아주 늦은 시간에 아는 사람의 집에 도착해서 숙식을 제공받아야 하는 상황들이 종종 있었습니다. 어느 날 깊은 밤에 친구가 찾아왔어요. 예고된 방문이 아니었기 때문에 당황스러웠습니다. 그날 그날 먹을 음식을 준비해서 살아가는 것이 당시의 일반적인 삶의 모습이었습니다. 더운 기후 때문이기도 했고 또 대체로 가난했기 때문에 음식을 넉넉하게 준비하고 그래서 남은 음식을 보관하지는 않아서 한밤중에 친구가 왔는데 내어줄 음식이 없었어요. 이런 경우에 오늘날의 문화에서 보면 밤늦게 갑자기 찾아온 친구가 실례를 범한 것이지 집에 먹을 것이 없다는 것이 미안한 일은 아닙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밤중에 찾아온 친구에게 줄 음식이 없음을 아주 미안해하면서 잠깐만 기다리라고 하고는 그 늦은 시간에 또 이웃을 찾아갔어요. 그리고 문을 두드리면서 여보게, 내 친구가 여행 중에 나를 찾아왔는데 우리 집에 남은 음식이 없어서 그러니까 떡 세 덩어리만 좀 빌려주게 하고 요청을 한 겁니다. 당시의 집의 구조는 대체로 방 하나와 거실로 되어 있었습니다. 온 가족이 한 방에서 자리를 깔고 잤고 보통 이중으로 문을 해서 문에 달린 고리를 가로질러 무거운 빗장을 걸어서 잠갔어요. 그러니까 그 무거운 빗장을 빼는 것도 귀찮은 일이었고 그 소리 때문에 가족들이 다 깰 수도 있었습니다. 이럴 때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친구, 미안하지만 가족들이 벌써 다 잠이 들었어 라든지 정말 미안한데 우리 집에도 남은 게 없어 뭐 이런 말을 하기보다는 자네 미쳤나? 생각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지금 몇 시인 줄 알아? 아니 이렇게 늦게 와서 떡을 달라니 도대체 당신은 생각이 있나 없나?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요즘 현대인들의 지극히 일반적인 반응이지 않을까 싶어요. 나에게 먹을 것을 요구할 수 있는 권리는 누구에게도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의 비유에서는 어떤 이유에서든지 그렇게 이웃의 부탁을 거절할 수 있는 가능성이 아예 배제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우리 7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7절 시작. 그가 안에서,
그가 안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문이 이미 닫혔고 아이들이 나와 함께 침실에 누웠으니 일어나 네게 줄 수가 없노라 하겠느냐.
네, 그러니까 떡을 주지 않겠다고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하겠느냐라는 말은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말이지요. 예수님은 너무 당연하게 거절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이들이 다 잠들었기 때문에, 문을 이미 잠갔기 때문에 너무 늦은 시간이어서 먹을 것을 줄 수 없다고 말할 사람이 있겠느냐? 없다는 말이에요. 그렇게 주님은 친구의 부탁을 거절할 수 있는 가능성을 처음부터 배제하고 계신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먹을 것을 요구할 수 있는 권리가 이웃에게 있고 나는 그에게 먹을 것을 줄 수 없다고 거절할 수 있는 권리가 없다는 겁니다. 아무리 늦은 밤이라 할지라도, 아무리 가족들이 다 이미 잠자리에 들었더라도 그런 부탁을 받으면 일어나서 음식을 내어주는 것이 당연하다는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배고픈 친구가 여행 중에 왔는데 그 상황을 알면서도 그래서 이웃이 찾아와서 그 친구에게 줄 음식을 달라고 요구하는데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내가 줄 수 없다고 말하는 일은 있을 수 없는 일이라는 것이 지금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죠. 그리고 이어서 말씀하십니다. 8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비록 벗됨으로 인하여서는 일어나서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아멘. 네, 이 말씀이 사실은 이해하기가 쉽지 않은데요. 네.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주리라 하시는 말씀을 있는 그대로 풀어보면, 그러니까 계속 끈질기게 요구함으로 귀찮아서라도 줄 것이라는 그런 의미가 될 거예요. 처음에는 조용하게 얘기를 했겠지요. 늦은 밤이니까 이보게 친구 자나? 혹시 떡 남은 게 있으면 세 덩이만 좀 빌려주게. 내 친구가 멀리서 여행하는 길에 우리 집에 들렀어. 근데 우리 집에 음식이 남은 게 없어. 이봐 친구, 먹을 건 좀 줘. 이렇게 얘기를 했겠지요. 근데 못 들은 건지 들었는데 못 들은 척 하는 건지 안에서 아무 반응이 없어요. 그러면 이제 소리를 조금 더 키워서 이보게 친구 자나? 그렇게 일단 깨워놓고, 그래도 못 들은 척을 하면 이제는 문을 발로 차고 큰 소리로 소란을 피우게 되는 거지요. 그러니까 친구가 안에서 생각하기를, 아이고 저 왼수 내가 저걸 친구라고 이사를 가든지 해야지. 지금 몇 시인데 찾아와서 도대체 생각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그래도 내가 지금 떡을 안 주면 밤새도록 저럴 테니까 귀찮지만 차라리 일어나서 떡을 주고 보내자. 뭐 이렇게 하고 떡을 주었다면 이게 그 간청함을 인하여 준 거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우리가 이해하면 의문이 생기는 것은 떡을 달라고 찾아온 그 친구가 과연 그렇게 간청했는가 하는 겁니다. 오늘 비유를 보면 그런 내용이 전혀 없어요. 물론 예수님께서 간단하게 말씀하신 비유니까 그렇다 할 수도 있겠지만 비유에는 이 친구가 여러 번 끈질기게 요구했다는 어떤 단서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보다 더 심각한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문제를 가지고 나와서 기도하는데 너무 힘들어서 너무 괴로워서 그 문제를 끌어안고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면 너무 바쁘신 하나님은 거들떠보지도 않으시다가 우리가 밤낮 없이 부르짖고 매달리니까, 그렇게 간청하니까 마지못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면 우리는 그런 하나님을 선하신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부르지는 않을 것 같아요. 하나님 워낙 바쁘시고 우리의 기도도 별로 듣고 싶어 하지 않으시는데 그런 하나님 앞에 계속 찾아가서 떼를 쓰고 매달려서 제발 한 번만 좀 도와달라고 그렇게 간청해서 하나님이 천사에게 야, 쟤 좀 어떻게 해봐라. 시끄러워서 못 살겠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고 우리의 요구를 들어주신다면 우리는 약하니까, 힘이 드니까, 상황이 어려우니까 그렇게 주시는 것이라도 받기는 하겠지만 그렇게 매달리는 모습이 비참하다는 생각이 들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생각은 글쎄요, 들지 않을 것 같아요. 간청하는 기도를 강조하면서 자녀들에게 용돈을 줄 때에도 막 달라고 매달리고 조르는 자녀에게 용돈을 더 주게 되는 것이고, 용돈이 필요한데도 달라고 말하지 않으면 안 주는 것처럼 하나님도 부르짖고 매달리는 사람에게 하나라도 더 주시는 것이지, 달라고 하지 않고 괜찮다고 말하고 그냥 혼자 감당하려고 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도 주지 않으신다는 말을 혹시 여러분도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그런 말을 들으면 가슴이 답답해집니다. 아니, 어느 때는 화가 나기도 해요. 정말 하나님이 그런 분일까 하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히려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 이어서 13절에 말씀하시는 것처럼 너희 중에 악한 자라 할지라도 자녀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아는데 자녀에게 깊은 관심이 있는 부모는 자녀들에게 다 필요함을 알고 있으면서도 떼쓰는 자녀에게 주는 것이 아니잖아요. 떼를 쓴다고 더 주고 매달리고 졸랐다고 그래서 귀찮아서 더 주는 것은 자녀에게 관심이 없거나 자녀의 풍요로움보다는 나의 편안함에 더 마음을 두고 있는 부모일 겁니다. 정말로 자녀를 사랑하는 부모라면 자녀들이 이야기하기도 전에 이미 무엇이 필요한지를 알고 있고 자녀와 대화하기 위해서 혹시 뭐 필요한 거 없느냐고 그렇게 물어보기는 하지만 결국에는 말을 하든지 안 하든지 좋은 것을 주는 것이 똑같이 자녀에게 그 필요함을 채워주는 것이 부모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귀찮아서 들어주는 부모는 없을 것 같아요. 하물며 우리의 모든 상황과 형편을 아시는 좋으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주지 않으실까요? 그 아들까지 내어주신 하나님께서 도대체 뭘 아끼시겠습니까? 달라고 하면 줄 텐데 달라고를 안 하니 어쩌냐? 하나님이 과연 그러실까요? 그래서 간청함을 인하여 주리라는 이 말씀을 이해하기가 좀 어려워요. 여기서 간청함이라고 번역된 헬라어 단어에 또 다른 의미가 있는데요. 수치 그리고 부끄러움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수치 혹은 부끄러움이라는 의미로 우리가 이 말씀을 본다면 아무리 한밤중이라고 해도 그 마을에 찾아온 여행객이 먹을 것이 없다면 그건 그 마을의 수치이고, 먹을 것을 요구하는 이웃에게 먹을 것을 주지 않는 것은 그 사람의 부끄러움이 될 것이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혹시 그 친구됨을 인하여서는 주지 않을지라도 당장 다음날 아침에 또 두고두고 사람들에게 부끄러움을 당할 것을 생각하면 마땅히 주지 않겠느냐 하는 그런 말씀이 되는 겁니다. 저는 간청함보다는 수치, 부끄러움이라고 번역하는 것이 맞겠다 싶은데요. 그런데 어떻게 번역하든지 결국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는 우리가 분명하게 이해할 수 있겠다 싶어요. 그러니까 이 비유의 핵심은 누구에게 권리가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먹을 것을 구하기 위해 찾아온 친구에게 그걸 요구할 수 있는 권리가 있는지, 아니면 너무 늦어서 가족들이 다 잠자리에 들었기 때문에 떡을 달라고 하는 친구의 요구를 거절할 수 있는 권리가 그 다른 친구에게 있는지, 이게 오늘 예수님의 비유의 핵심이라는 말이죠.
어떤 사람이 여행 중에 피곤하고 지쳤을 뿐만 아니라 음식을 먹지 못해서 배가 고픈데 겨우 한 마을에 이르러서 문을 두드리고 내가 배가 고프니까 먹을 것을 좀 달라고 요구할 수 있는 권리가 있는지, 아니면 친구 아니라 친척이라 할지라도 그렇게 예고 없이 불쑥 찾아와서 먹을 것을 요구할 수는 없고 무례하게 한밤중에 찾아와서 떡을 달라고 하는 요구에 거절할 수 있는 권리가 있는 것인지, 그것이 이 비유의 핵심입니다. 그런데요, 예수님 당시의 문화에서 보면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에게 말씀하셨던 그 율법과 그 관례들을 살펴보면 배고픈 여행자가 찾아와서 아무리 밤늦게 왔다 할지라도 12시가 넘고 1시, 2시가 다 되었다 할지라도 문을 두드리면서 먹을 것을 좀 달라고 하면 내가 이웃에게 가서 그 떡을 빌려서라도 주어야 하는 책임이 그들에게 있었기 때문에 오늘 예수님은 문이 이미 닫혔다고 해서, 온 가족이 이미 잠자리에 들었다고 해서 먹을 것을 주지 않고 거절할 사람이 있겠느냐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행객에게 먹을 것을 요구할 수 있는 권리가 있고 그 여행객에게 먹을 것을 주기 위해 이웃을 찾아가서 떡을 요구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는 것을 전제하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 예수님이 지금 이 비유를 왜 말씀하시는 거예요? 결국 예수님이 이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저와 여러분에게 무엇이든지 요구할 수 있는 권리를 주셨다는 것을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오늘 본문 1절을 보시면 제자들이 예수님께 와서 기도를 가르쳐 달라고 요청합니다. 당시에 바리새인들도 기도를 가르쳤고요, 서기관들도 기도를 가르치고 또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세례 요한도 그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었어요. 그래서 경건한 사람들은 다 열심히 기도한다는 말이에요. 그리고 제자들이 보니까 예수님이 또 얼마나 열심히 기도하시는지, 예수님이 기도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제자들도 우리도 선생님처럼 그렇게 열심히 기도하고 싶어요, 이런 마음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께 기도를 가르쳐 달라고 요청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너희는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해라 하시면서 지난 9주 동안 우리가 살펴본 그 기도의 내용을 말씀하시고 바로 이어서 그런데 하시면서 오늘의 이 비유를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읽지 않았지만 비유를 말씀하신 후에 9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말씀이지요. 구하라 그러면 주실 것이요, 찾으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녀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예수님은 그 기도의 응답에 대한 약속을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제자들이 왜 기도를 가르쳐 달라고 했을까요? 제자들이 기도를 가르쳐 달라고 했던 이유가 여러분 무엇일까요? 당시에 그들에게 있어서 기도는 의무였고요. 또 하나님의 복을 받기 위한 수단이었습니다. 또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도는 자신들이 얼마나 경건한지를 드러내 보일 수 있는 증거였습니다. 그러니까 기도해야지요. 그냥 하면 안 되고 기도를 잘 해야 했습니다. 그래야 의무도 다하고, 그래야 하나님께 축복도 받고, 그래야 경건한 제자로 인정도 받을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그런 제자들의 마음을 아시는 예수님은 기도를 의무라고 생각하고 기도를 잘할 수 있게 기도를 가르쳐 달라고 하는 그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기도는 의무가 아니라 권리라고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는 특권입니다. 기도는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권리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 권리가 우리가 잘나서 주어진 것도 아니고 우리의 공적 때문에 주어진 것도 아니고 이 권리는 무조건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어진 특권이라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주신 권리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이든지 나에게 와서 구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은 우리의 좋으신 아버지이시니까요. 나는 너를 사랑하는 너의 아버지니까. 너는 내 아들이고 내 딸이니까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라. 너희가 나에게 무엇이든지 구할 수 있는 권리를 내가 너희에게 준다. 여러분, 바로 이것이 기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하기 전에 먼저 알아야 하는 것이 있는 거예요. 기도는 해야만 하는 의무나 내가 원하는 것을 얻어내기 위한 어떤 수단이 아니라 기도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주신 특별한 권리인데 그 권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나에게 주어졌다는 것을 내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요구할 수 있는 특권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먼저 알고 기도해야 한다는 말이죠. 쉬지 말고 기도하라. 참 부담스러운 말씀이죠. 예수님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주님 앞에 왔더니 쉬지 말고 기도해라. 네, 이러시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여러분, 이런 생각 해보셨습니까? 우리가 기도해서 하나님이 좋으실 게 있을까요? 시도 때도 없이 찾아와가지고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어느 때는 막 잠도 안 자고 막 철야한다고 밤을 새워서 주시옵소서. 어느 때는 금식한다고 밥도 안 먹고 하나님 앞에서 주시옵소서. 여러분, 그렇게 기도해서 하나님이 좋으실 게 뭐가 있어요? 저 같으면 너무 귀찮을 것 같아요. 게다가 그래서 기도를 들어주시면 다 지가 잘나서 된 줄 알아요. 안 해주시면 또 안 해준다고 원망해, 불평해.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해서 하나님이 좋으실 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근데 왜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하실까요? 누구 좋으라고요? 여러분, 기도는 처음부터 끝까지 나를 위한 겁니다. 우리를 위한 거예요. 요즘 유아가 해달라는 게 많아요. 제가 집에 가면 그냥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요. 예. 제 손을 잡아당기기도 하고요. 뒤에 와서 등을 밀기도 하고요. 예. 그래서 뭘 좀 꺼내달라, 뭐 자동차를 밀어라, 책을 읽어달라, 뭐 먹을 것을 달라, 뭐 그리고 또 안 해주면 삐져요. 예. 아니 뭐가 그렇게 당당한지 모르겠어요. 지가 저한테 한 게 뭐가 있다고 그렇게 해달라고 하는지. 저는 당연히 다 해줘야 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요, 유아는 저에게 뭐든지 해달라고 할 수 있어요. 예. 아니, 유아만 그렇게 저에게 요구할 수 있는 권리가 있어요. 왜냐하면 유아가 제 아들이거든요.
물론 해달라고 한다고 제가 다 해주는 건 아닙니다. 어느 때는 너무 늦었으니까 안 된다고 하기도 하고요. 이미 너무 많이 먹었는데 그만 좀 먹으라고 하기도 해요. 제가 유아에게 준 권리는 무엇이든지 요구하면 다 얻어낼 수 있는 소원 성취의 권리가 아니라 자유롭고 편안하게 언제든지 저에게 이야기할 수 있는 요구의 권리입니다. 그건 유아에게 무슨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제 아들이기 때문에 제가 준 권리입니다. 이 권리가 바로 기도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이든지 구하라고 하시는 것은 그러니까 우리의 뜻을 이룰 수 있는 비결이나 방법을 가르쳐 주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를 나의 자녀 삼았으니 너는 내 아들, 내 딸이니까 무엇이든지 구하라. 그렇게 구할 수 있는 권리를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녀들에게 특권으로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은 어떤 사람이 친구가 먹을 것을 달라 하는데 일어나서 주지 않을 사람이 있겠느냐? 이와 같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것이 바로 기도, 우리에게 주신 요구할 수 있는 권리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세요. 어느 때는 기도하는 것이 꺼려져요. 내 멋대로 살다가 힘드니까 이제 와서 하나님께 기도한다는 것이 염치가 없잖아요. 나는 유창하게 기도할 줄도 모르는데 나 같은 사람이, 나같이 허물이 많은 사람이 기도해도 하나님이 들어주실까 자신이 없습니다. 주님을 잘 섬기지도 못하는데 힘들 때만 이렇게 기도하는 저의 기도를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겠지요? 네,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아요. 네가 무슨 염치로 나에게 왔니? 지금 몇 시인 줄 아니? 내가 너의 요구를 왜 들어주어야 하는데, 만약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다면 우리 중에 누구도 할 말이 없어요. 그런데 그렇게 자신이 없는 우리에게 오늘 예수님께서 기도를 가르쳐 주시면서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무엇이든지 요구할 수 있는 권리를 주셨다는 거예요. 언제든지 무엇이든지 나에게 와서 구하라. 그리고 내가 너의 좋은 아버지임을 알아라. 여러분, 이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 가운데 2025년의 끝자락에 서 있고요. 또 2026년 새해를 맞이해야 하는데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더 뜨겁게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의무감을 가지고 기도하는 것 아니고 내가 원하는 것을 어떻게든지 받아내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나에게 허락하신 특권임을 알고 기도를 통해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되심을 누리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언제든지 무엇이든지 구할 수 있는 특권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이기에 우리를 사랑하셔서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기도입니다.